사사기 본문을 읽으면서 부끄럽고 또 속상한 마음을 금할 길이 없지요. 이스라엘 자손이 또 여호와 앞에 악을 행하였습니다. 에훗이라고 하는 사사를 주셨을 때 회복시켜 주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있었지만 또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였습니다. 그리고 이방 민족에 의해서 학대를 받고 학대를 못 견뎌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라 말씀합니다. 그리고 중간에 여러 가지 일들이 있은 후에 오늘 본문 23절에 보면 이스라엘 자손 앞에 그들이 굴복하였더라, 하나님의 은혜가 내려지는 귀한 본문입니다. 이 패턴이 사사기 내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우리는 또 여호와의 목전에서 악을 행하는 자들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언제나 그랬듯이 하나님 앞에 부르짖을 때에 하나님 사사를 보내주시어 우리로 하여금 회복을 주십니다. 특별히 오늘 말씀은 네 번째 사사 드보라에 관한 말씀입니다. 사사 에훗이 죽은 뒤에 이스라엘 백성들 다시 죄악을 저지르고 말았습니다. 우상을 섬겼고 가나안 문화에 물들어 풍요로움과 번영만을 추구했습니다. 이러한 자손들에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는 이방 민족의 공격을 허락하셨습니다. 하솔 지역을 다스리는 가나안 왕 야빈이라고 하는 자가 이스라엘을 공격하였습니다. 그의 왕 군대 지휘관은 시스라였습니다. 오늘 본문에 나타난 구체적인 무기가 하나 있는데 철전차입니다. 900대나 가지고 있습니다. 구체적인 숫자와 구체적인 무기가 나온 것으로 보아 우리로 하여금 이 사실이 얼마나 구체적으로 다가오고 있는지요. 당시 기준으로 첨단 무기를 가진 강력한 군대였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얼마 전에 읽었던 사사기서에서도 보면 유다 자손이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여 골짜기에 있는, 산 위에 있는 적들은 물리쳤지만 골짜기에 있는 철병거를 바라보고 두려워하여 그들과 그냥 섞여 살았다라고 하는 부분들이 나와 있죠. 철병거, 굉장히 무서운 무기였습니다. 그리고 이들은 이스라엘을 정복한 뒤에 20년 동안이나 가혹하게 억압하며 이들을 통치했습니다. 그리고 언제나 그랬듯이 하나님 앞에 부르짖었습니다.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살려주십시오. 못 살겠습니다.
이때 하나님께서 사사를 세우셨습니다. 그리고 드보라입니다. 여러분, 사사시대는 지금으로부터 3000년도 더 지난 이야기입니다. 농경사회, 고대 근동지방의 가부장제가 이미 정착한 시대였습니다. 출애굽기나 민수기서를 보면 이 여인은 아예 그 사람 숫자에도 들어가지 못하는 시절이었습니다. 그러한 시대에 이 한 여인을 이스라엘의 사사로 세운 놀라운 은혜를 보게 되죠. 여러분, 여인을 사사로 세웠다. 사사는 재판관이라는 뜻이지요. 여인을 사사로 세워 재판하게 했다. 재판이라고 하는 것은 소송을 건 사람과 또 소송의 당사자가 그 재판의 결과에 수긍해야 이게 평온해지게 되는데, 그 당시에 사람 축에도 못 끼었다라고 하는 이 여인에게 재판을 맡겼다. 굉장히 의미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일에 남녀 구분이 있을 수 없고 소망과 사명에 있어서 공평하신 하나님의 뜻을 우리는 발견할 수 있습니다. 여인이기 때문에 그렇지 않습니다. 에훗 사사는요, 왼손잡이 사사입니다. 왼손잡이 사사, 이 말은 약점투성이인 사사라고 하는 말이지요. 오른손으로 무기를 잡고 적들과 싸워야 하고, 또 오른손의 자손이라고 하는 그들 가운데 왼손잡이 사사가 나타나서 백성을 구원하였다. 사사의 직함을 감당하였다. 이것은 약점투성이 에훗을 사용한 것처럼 여인 드보라를 하나님이 들어 쓰십니다. 3장 31절에 보면 한 절에 짧게 사사 삼갈 이야기가 나옵니다. 이 사사 삼갈이 역할이 작고 작은 사사였기 때문에 한 절만 있는 것이 아니라 대단히 의미가 있는 구절이기 때문에 한 절만 나와 있습니다. 사사 삼갈의 무기가 뭡니까? 소모는 막대기입니다. 지금 적들은 철병거로 무장한 적들입니다. 그런데 사사는 소모는 막대기 하나 가지고 싸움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의미하는 바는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하신다는 겁니다. 우리의 눈에는 철병거가 보이고 우리의 눈에는 강력한 군사력이 보일지 모르지만 하나님은 연약한 자 왼손잡이 에훗을 쓰시고 소모는 막대기 하나 들고 있는 삼갈을 쓰시고 연약해 보이는 여인을 들어 하나님의 귀한 그 일을 행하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에게는 누구나 약점이 있습니다. 왼손잡이 약점도 있고 여자의 약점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친히 싸우십니다. 우리의 약점은 아무 문제가 안 됩니다. 우리에게 지금 필요한 것 주님의 은혜이고 하나님을 믿는 굳건한 믿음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앞서 싸우십니다. 우리의 믿음과 주님께서 나의 선한 목자 되신다는 마음만 있으면 우리의 약점이 하나님 앞에 크게 쓰입니다. 오히려 쓰인다는 거죠. 의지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주를 의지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더욱더 큰 은혜 그리고 전쟁의 승리의 결과가 있을 수 있습니다. 드보라는 에브라임 산간 지방 라마 지역과 베델 지역 중간에서 사역했습니다. 그리고 그녀는 그 안에서 재판하였습니다. 통치자의 가장 중요한 역할이 재판이었겠지요. 하나님의 뜻을 대리하여 판결을 내리는, 대리하여 통치하는 여인 드보라. 그러던 중에 하나님께서 드보라를 통해 일하기 시작합니다. 바락이라고 하는 장수를 통해서 야빈과 그의 장수 시스라를 물리치기 원하셨습니다. 드보라는 바락을 불러 하나님께서 하실 테니 군사를 모아 전쟁을 할 것을, 그리고 반드시 승리할 것임을 말씀하여 주었습니다. 그렇지만 바락의 대답은 당황스럽기까지 합니다. 전쟁을 두려워했습니다. 충분히 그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바락은 사사 드보라가 함께 가지 않으면 나는 전쟁에 가지 않겠다. 바락은 드보라가 전한 하나님의 말씀을 신뢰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전쟁을 무서워할 수 있습니다. 그럴 수 있습니다. 그러나 분명히 사사 드보라를 통해 하나님께서 승리를 이미 선언하셨지만 그 말씀을 신뢰하지 않았지요. 대신 지금 당장 눈에 보이는 훌륭한 지도력을 가진 여인의 몸이었지만 훌륭한 지도력을 가진 오히려 드보라가 더 소중했던 것입니다. 당신이 함께 간다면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이 함께하는 것보다 내 눈에 보이는 당신이 함께 한다면 내가 갈 것입니다. 그래야 하나님도 따라오시고 이스라엘 백성들도 충성할 것 아닙니까? 라는 잘못된 믿음, 반쪽 믿음이었습니다. 이러한 바락의 태도, 이것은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과 사뭇 흡사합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셔서 이방 민족을 물리쳐 주셨지만 더 이상 눈에 보이지 않고 그저 전에 듣기만 했던 하나님을 신뢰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눈에 보이는 능력, 권세, 힘, 부유한 것, 눈에 보이는 우상을 더욱 붙잡았습니다. 하나님 말씀이 있어도 그것을 따르기보다는 자신이 확실하다고 생각하는 그것만을 따랐습니다. 전형적인 연약한 믿음의 모습입니다. 이때 드보라는 바락과 함께 가기로 결정했습니다. 무엇보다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적을 물리치는 것이 중요했기 때문입니다. 드보라는 이때 바락에게 뭔가 아쉬운 이야기를 합니다. 제가 장군님과 함께 가드리지요. 그러나 제가 가면 야빈 장관 시스라를 물리친 주인공은 제가 됩니다. 여인이 됩니다. 장군님께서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영광의 기회를 놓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지 못하고 눈에 보이는 것만 신뢰했던 바락, 그는 하나님 주시는 귀한 은혜에 그것을 온전히 누리지 못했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믿음의 순종을 요구하십니다. 다소 불안해 보이고 다소 캄캄해 보이고 두려운 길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길은 가야 하는 길이고 하나님을 신뢰하는 마음으로 발걸음을 내딛어야 하는 길입니다. 애굽을 떠나 광야로 가던 이스라엘 백성처럼, 여리고성을 7번 돌았던 이스라엘 백성처럼, 아무것 가진 것 없어도 전도의 길을 떠났던 예수의 제자들처럼 우리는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기고 여정을 떠나야 할 것입니다. 그때 바락과 같은 어리석음을 버리고 온전히 하나님을 신뢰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 오늘 주신 말씀을 통해서 바락과 같은 어리석음을 버리고 온전하게 하나님을 신뢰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만나는 수많은 사람들, 새롭게 시작되는 세상에서의 하루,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11절부터의 말씀은 이제 전쟁에서 승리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11절에는 한 사람을 소개합니다. 그리고 이 사람은 전투가 끝난 뒤에 중요한 역할을 하는 사람인데 전투 전에 미리 소개한 것입니다. 겐 족속 모세의 장인이었던 호밥의 후손. 모세의 장인은 이드로로 알고 있는데 또 장인이 호밥의 후손, 좀 다른 이야기 아닌가. 해석상에서 아마 처남이나 처가 쪽 사람일 것이다 라는 그냥 해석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사람은 게데스 지역 근처의 사아닌남 상수리나무 곁에서 살았습니다. 이름은 헤벨이었습니다. 바락은 드보라가 전해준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다볼산으로 올라갔습니다. 그곳에서 진치고 기다렸습니다. 그때 시스라는 이 소식을 듣고 철병거와 군대를 모으기 시작했습니다. 다볼산에서 전투가 벌어질 것입니다. 전운이 감돌고 있던 그대, 드보라는 바락에게 이제 공격하러 내려갈 때가 되었다 선포합니다. 14절의 말씀을 제가 여러분에게 봉독합니다. 4장 14절입니다. 드보라가 바락에게 이르되 일어나라, 이는 여호와께서 시스라를 네 손에 넘겨주신 날이라. 여호와께서 너와 앞서 나가지 아니하시느냐 하는지라. 이에 바락이 10,000명을 거느리고 다볼산에서 내려가니.
자, 가십시오. 오늘 바로 주님께서 시스라를 장군의 손에 넘겨주신 날입니다. 주께서 천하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그대 앞에 나가 싸우러 가실 것입니다. 바락은 10,000명의 병력을 이끌고 시스라와 그의 군대를 공격하였습니다. 결과는 시스라의 군대는 추풍 낙엽처럼 무너졌습니다. 심지어는 자기 병거에서 내려 도망쳤습니다. 그리고 바락은 남은 병거들과 군대를 멀리 이방인의 땅까지 추격하였습니다. 말씀은 한 사람도 남지 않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 주목해야 할 것, 전쟁의 주인공, 주권자가 누구이신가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바락의 군대가 있어야 할 자리를 지정해 주셨고 바락의 군대가 공격해야 할 시점까지 지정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전쟁이 시작되자 그에 앞서 나가 친히 싸워 승리자가 되게 하셨습니다. 이 모든 말씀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어떻게 싸워야 하는지를 잘 보여줍니다. 우리의 싸움은 우리의 능력과 우리의 힘에 달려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에 온전하게 순종하는 것에 달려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바락처럼 눈에 보이는 그것에 순종하는 것이 아니라 온전하게 주의 말씀을 순종하는 것, 주를 의지하는 것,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뜻에 온전하게 순종하는 것에 우리의 싸움은 달려 있습니다. 세상은 전차를 모으고 권세를 부리고 부와 능력이 승리의 요인이라 말하지만 우리는 세상은 볼 수 없지만, 세상은 잘 알 수 없지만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심으로 우리에게 구원 베푸신 그분께서 우리에게 승리를 주신다라고 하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믿고 있는 것입니다. 에베소서 6장 12절에서 18절까지는 우리의 싸움은 인간을 적대자로 상대하는 것이 아니라 통치자들과 권세자들과 이 어두운 세계의 지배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한 영들을 상대로 하는 것이라고 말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 주시는 무기로 완전히 무장해야 합니다. 진리의 허리띠를 허리를 동이고 의의 호심경으로 가슴을 가려 버티고 두 발에는 평화의 복음의 신을 신고 이 모든 것에 대하여 믿음의 방패를 손에 들고 악한 자가 쏘는 어떠한 불화살도 막아낼 것이다. 그리고 구원의 투구를 받고 성령의 검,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한다 말씀합니다. 오늘 기도하시면서 세상의 싸움 가운데 주께서 주시는 귀한 은혜가, 이 귀한 무장이 우리 가운데 넘쳐나기를 소망합니다. 성령의 검을 들고 세상에서 승리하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 그리스도인은 오직 복음에 매여 그리스도 십자가의 은혜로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하며 사랑으로 세상을 변화시키는 이들임을, 하나님의 자녀임을 반드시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오늘 후반부에 한 여인이 시스라를 죽인 이 이야기, 그리고 드보라와 바락의 노래, 이것은 내일 이 시간에 함께 다시 한번 주의 은혜를 사모하며 함께 묵상하는 시간 되기 원합니다. 오늘 하루도 주께서 주시는 귀한 은혜, 승리의 선포, 바로 이것을 내 믿음 삼아 온전히 주를 의지하고 주를 신뢰하며 오늘 세상 가운데 주께서 주시는 승리의 주인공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주님은 선한 목자이십니다. 나보다 나를 더 잘 아시는 그분께서 목자 되시어 앞서 나아가십니다. 나의 부족함과 나의 연약함과 나의 필요를 아시기에 주께서 이끌어 주시는 대로 순종하며 따라가기 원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친히 가라 명하신 그곳에, 주께서 친히 하라 명하신 그곳에 온전히 순종하여 예비하신 승리의 주인공이 우리가 되기 원합니다. 하나님, 세상 가운데 살아계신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복음이 우리를 통하여 전해질 때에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는 우리를 통하여 주의 사랑이 온 세상에 흘러넘칠 수 있는 귀한 하루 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믿고 감사드리며 예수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